만배당 적중 내역입니다. 팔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밀워키 대 콜로라도 시작하겠습니다. 하우저는 직전 피츠버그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을 기록했다. 최근 경기들에서 안정적인 피칭을 펼쳐주고 있다. 싱커의 힘이 나쁘지 않은 만큼 오늘 경기 역시 안정적인 피칭을 기대해볼만 하겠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플렉센은 직전 에스티엘과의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버텨내는 피칭을 보여주긴 했지만 피안타가 열 개나 되는 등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다. 올 시즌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지 못한 만큼 오늘 기대치가 높진 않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어제 경기 마일리가 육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를 펼쳤지만 불펜에서 무너지면서 결국 칠 삼 콜로라도가 역전승을 기록했다. 그리고 오늘 삼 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승리는 밀워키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어제 밀워키 불펜이 무너지긴 했지만 올 시즌 전반적으로 밀워키 불펜이 불안하기만 했던 것은 아니다. 또한 오늘 선발 하우저 역시 최근 싱커의 힘을 보여주고 있어 밀워키 마운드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상황. 반면 콜로 선발 플렉센은 올 시즌 흐름이 너무 좋지 않다. 여기에 콜로라도 타선이 원정에서 힘을 내지 못하고 있다는 점도 더해본다면 오늘 경기 승리는 밀워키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애리조나 대 엘에이 다저스 시작하겠습니다. 켈리는 직전 미네소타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탈삼진 아홉 개를 잡아내는 등 애리조나 이선발의 면모를 문제없이 보여주었다는 점은 상당히 고무적이었다. 올 시즌 다저스전에서 호투한 기억이 없긴 하지만 흐름을 감 안 해봤을 때 안정적인 피칭은 기대해볼만 하겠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밀러는 직전 에스디와의 경기에서 삼 점 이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다. 강속구를 던지는 강점은 문제없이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변화구 컨트롤이 좋지 못하다는 점은 상당히 아쉬운 부분. 따라서 오늘 이닝 히팅부터 기대치가 떨어진다는 점은 꼭 염두하셔야 하겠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어제 경기 유리아스가 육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고 브랜든 팟은 사 점 이 이닝 사 실점을 기록했다. 선발 경쟁에서 우위를 점한 다저스가 추격을 당하긴 했지만 결국 오 사 승리를 기록했다. 그리고 오늘 이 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승리는 애리조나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애리조나 켈리는 올 시즌에도 지난 시즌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 반면 다저스 선발 밀러는 강속구 강점은 있지만 변화구 컨트롤이 매끄럽진 않다. 따라서 오늘 경기 선발 경쟁은 애리조나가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불펜 경쟁력에서도 애리조나가 밀리지 않는 흐름이고 어제 애리조나 타선이 한 점차 추격하는 모습도 보여줬던 만큼 오늘 경기 승리는 애리조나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시애틀 대 샌디에이고 시작하겠습니다. 브라이언 우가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행콕이 빅리그 데뷔전을 치르게 되었다. 슬라이더, 체인지업의 평가가 나쁘지 않고 구위 강점도 돋보이는 투수, 따라서 오늘 기대만큼의 피칭은 펼쳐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리고 오늘 불펜 운영은 문제없을 전망이다. 다르비슈는 직전 다저스와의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다. 지난 경기에 이어 이날도 커터, 스위퍼의 힘을 문제없이 보여주었다. 후반기 들어 흐름이 나쁘지 않은 만큼 오늘도 안정적인 피칭은 기대해볼만 하겠다. 그리고 오늘 불펜에서는 이연투 여파가 있는 바로우가 휴식을 취할 전망이다. 그리고 오늘 이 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오늘은 에스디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행콕이 에이에이에이를 건너뛰고 빅리그 데뷔전을 치르는 만큼 기대 높은 선수는 맞다. 다만 에스디 선발 다르비슈가 후반기 상당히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어 오늘 선발 경쟁에서의 우위는 에스디가 점할 것으로 예상된다. 선발 경쟁에서부터 차이가 뚜렷한 만큼 오늘 에스디가 불펜 약점을 드러내지 않을 가능성도 높다. 따라서 오늘 경기 승리는 에스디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